자, 우선 어, 선생님이 왜 이렇게 보라고 했냐면 여기에 이 식들을 어, 조금 눈여겨보세요. 어, 눈여겨보라는 게 우선 여기 어, z의 제곱을 한번 해보면 여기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곱하면 일과 i가 없어지지, 맞지? 제곱 제곱하면 그러면 중간에 있는 이 아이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i가 된다. 이걸 달달 외우라는 건 아니야. 달달 외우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얘를 제곱하면 i가 된다. 이게 좀 익숙해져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방향을 정할지가 그래도 마음이 편하거든. 그래서 학-, 특히 학교 시험 칠 때는. 그래서 z를 제곱하게 되면 i가 됩니다. 우선 이거 확인하고, 자, 그 다음에 z를 제곱하면 i가 되는데 어, 이런 형태로 돼 있다는 것은 얘가 언제 일이 되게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언제 일이 되는지. 어, 그래야지 우리가 어떤 뭐 배수를 찾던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면 한번 해보세요. z의 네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지, 맞지? 됐습니까? 그러면 얘를 한번 더 제곱하게 되면 제일 처음으로 최초로 일이 되는 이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지수를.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풀지, 어, 풀어야 될지 방향을 좀 정하고 가야 돼. 그래서 아, z의 팔이 일이 되면 얘는 팔마다 이렇게 지수가 팔일 때부터 어떻게 된다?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z의 십은 당연히 i가 될 거고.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뭐 z의 육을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그런데 우선 이거부터 최대한 빨리 알아, 알아내고, 자, 그 다음 이 식 보세요. 자, 이 식은 어, 여기에서 이 식을 제곱해보고 세제곱하기에는 학교 시험 칠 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맞지? 제곱해보고, 사실 제곱해도 뭔가 깔끔하게 안 나오거든. 어, 그러면 이 식이 이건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 자, 얘의 두 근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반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하게 되면 여기가 삼 아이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이 형태, 여기 중간에 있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오히려 여기 부호가 중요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틀을 대충 기억하고 있어. 대충 이분의 일, 삼 아이 이 정도만 기억하고 있다고. 어, 이걸 뭐 완벽하게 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 형태 틀을 자체를 워낙 자주 보니까 기억하고, 아, 얘는 얘와 관련된 식이다. 됐지? 그러고 나서 꼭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면 얘는 플러스겠지, 맞지? 이거는 근의 공식을 떠올려 보면 당연한 겁니다. 이분의 마이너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보고 얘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만약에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중요하지 않아. 어, 그래서 루트 삼 아이, 만약 얘가 마이너스였다. 그러면 어떤 식을 떠올려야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얘의 하나의 근입니다. 됐습니까? 이걸 떠올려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에서 왜 이게 중요하냐면 얘를, 얘가 근이잖아, 맞지? 어, 한 근이 지금 이렇게 오메가가 된 상황이고, 그러면 여기에서 줄줄이 나오는 공식들이 있다고. 줄줄이 나오는 식들이. 그게 뭐냐면 잘 보세요. 지금 그러면 오메가 제곱 어떻게 순서가 이겁니다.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된 상황이지. 그러면 얘가 얘의 하나의 해 근인 걸 알고, 그러면 오메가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맞지? 이걸 알아내고 나면 여기에 양변에 곱하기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곱할 수가 있지, 맞지? 그럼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뭐다? 얘는 곱셈 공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냐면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 식을 보고 얘를 떠올리고 똑같이 얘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좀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얘 하면 아마 이렇게 풀 것 같아. 얘 하면 뭐가 된다? 아, 오메가 제곱, 틀은 알고 있으니까, 맞지? 틀은 알고 있으니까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더하기 일, 이거 바로 적을 수 있고, 얘 알면 또 얘도 우리가 익숙하거든. 그래서 아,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다. 됐습니까? 어, 이걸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흐름을 기억하고 있으면 이거 세제곱 하려면 되게 귀찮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걸 바로 떠올릴 수 있어야 돼. 학교 시험에서는 진짜 그렇게 풀어야 돼. 그러면 아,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다. 됐어. 음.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오메가 팔 제곱이 일이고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잖아. 맞지? 그러면 얘와 얘가 얘를 어중간하게 뭐 중간에 제곱을 하거나 뭐 해가지고 얘랑 얘랑 같아질 수는 없습니다. 어, 둘이 언제 만나는 접점은 일일 때 같아집니다. 됐지? 그래서 어, 세제곱 할 때 일이 되고 여기는 팔 제곱 할 때 일이 된다. 그러면 삼과 팔의 뭐 공배수에서 둘 다 일이 될 겁니다. 삼의 십육 제곱, 삼의 이십사 제곱, 얘는 삼의 여섯 제곱, 여덟, 아홉 제곱, 맞지? 그래서 삼과 팔의 공배수인 이십사일 때 얘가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z의 이십사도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메가의 이십사도 일이 될 겁니다. 됐지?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찾고, 어, 백 안에는 이십사가 몇 번 들어간다? 네 번 들어가겠지, 맞지? 그래서 답은 사. 이렇게 푸는 게 제일 깔끔하겠다.